제목이 왜요?
Suicide. 근데 진짜 제목 그지 같긴 하다. 자살 특공대가 뭐고?
아, 그런 뜻이가.
어, suicide가 그거임. 자살.
야, 초기 로딩이 좀 심한데? 크보다 많은데? Kill the Justice League.
<laughs> 저스티스!
이누네코 유튜브. 데드샷. 얜 누구야?
몰라. 나도 그런 걔네 세계관 잘 모르니까.
어? 내가 데드샷인가 보다.
영화 보면은 윌 스미스 나와가지고 막 경찰들 앞에서 막 총 쏘고 막 그러던데. 총 잘 쏘니까 이제 풀어주고 막, 니 가서 범죄자 잡아라 이러면서 막.
아니 그래, 할리퀸이 영화에서 본 거랑 너무 다르게 안 이쁘더라.
할리퀸이 너무 예쁜 거래, 영화에서는. 원래 그렇게 안 예쁜데.
아, 그래? 그래, 사실 영화는 안 봤지만. 오, 더블 점프!
나도 짤로 많이 봤지.
오! 모션 보소? 오!
와,
파쿠르 있나?
어, 되게 부드럽다. 모션이.
어, 파쿠르 있다. 아, 근데 너무 빠른데?
내가 봤을 때 니 마크 하다 와서 그렇다.
<laughs> 아, 그런 거가.
어.
타임, 왜 달리기 안 돼? 오, 뭐야? 아니, 떨어지는 거 신뢰도 약급인데?
오, 좋았다.
오, 부드러운데, 되게? 달리기가 아직 근데 해금이 안 됐나봐. 안 됐나봐. 아, 이게, 벽 오르기.
그것도 해금해야 돼? 아, 옛날 프로토타입 생각난다. 이 게임 보니까.
제트팩.
이제 프로토타입 모른댔지?
오! 어.
아, 그걸 진짜 그 갓게임인데.
그 스팀에 나왔잖아.
남자들이 좋아할 게임이라니까. 막, 푸슈, 꽝, 빠바방, 빵! 이런 느낌.
적들을 저격하세요. 아! 잠시만. Scope toggle. 아, 스코프 모드를 휠 버튼으로 들어가네.
일어나고.
떨어졌지롱. 다시 올라가나?
아, 패드가 민복했나?
<laughs> 떨어졌지롱. Airborne 중 컨트롤을 눌러 퀵 스타트를 사용해 제트팩을 냉각하세요.
근데 그 영웅 이름이 뭔데?
얘가 데드샷.
데드샷.
맞아요. 그냥 딱 뭐였노? Loot shooter 장르. 수류탄 투척! 뭐야, 이렇게 던진다고? 수류탄 투척! <laughs> 아, 뭐는데 수류탄밖에 안 주나? 안 닿는데요? 아, 수류탄 없는데? 야. 오. 아, 얘, 이게 근접 공격이야. 오, 얘 뭔데? 거의 그건데? 촐랑대는 게 딱, 어? 씨 이름 기억 안 난다.
데드풀?
말고. 비슷한 애 있었다, 얘가. 우주에서 노는 애.
그, 가오개!
스타로드, 스타로드!
어,
스타로드인데, 어?
걔 마블 아이가?
어, 맞다. 데드풀도 마블이다, 얘가.
존만 게임이네.
왜?
줌하고 스코프 모드 들어갈 수 있다. 바로 스코프 모드 못 들어가고. 와, 너무 불편한데? 와, 무기 개까리한데? 오, 뭐야 이거. 메두사. 어? 미안하다. <laughs> 으아! 으아!
그대로 살인해버리네.
이쪽 보고 돌이 되는데?
<clears throat>
저쪽에 뭐가 있나? 응. 괜찮음. 난 빌런이니까. 잠시만, 왜 일로 뛰는데?
오케이.
길게 누르기 점프, 슈퍼 점프. 아, 캐릭터별로 다르다는 게 이런 게 다른 거구나. 오! 어? 어? 안 된 건가? 아, 컨트롤을 길게 누르라고? 미안하다잉. 오!
와, 씨.
아까 걔는 제트팩으로 날고 얘는 그냥 신체 능력이 미쳤네. 슈퍼 점프. 빠! 컨트롤 길게 누르기! 빵! 어디서 많이 본 건데?
프로토타입 때 이런 느낌인데.
아, 진짜?
이거 봐, 더 빡세다.
오.
꽝꽝꽝꽝빵 하면서 막.
<laughs>
<laughs> 진짜. 그만큼 난동 피우고 이제 옆에 지나가는 민간인으로 변장해가지고 막 숨고 막.
저기 가라고. 컨트롤 꾹! 점프! 가까이 가서! 일단. 우와, 무기 미쳤고! 쫙! 빡! 아, 이것도 꾹 눌러야 하구나. <laughs> 오, 근접 공격. 왕! 빵! 어이? 뭐야, 시카를 드네? 아니, 연계가 안 됨? 내가 에임을 못 맞춘 건가? 뿡! 이렇게 하고 공격하면은 아무런 그게 없는 건가? 어, 뭐야, 저기 남아있는데, 저. 목표물 제거 완료. 아, 왜 샤크 더 하자. 어, 더 한다. <laughs> 아, 근접무기 공격 후 재빨리 사격하면 치명타 적중이 보장됩니다. 14기 아님?
오씨. 바베큐네?
아, 맞네. 하. 뭔데? 이거가. 어?
슈퍼 점프!
아니,
우? 빵!
와씨, 도파민 개 터지는데?
차! 따! 차! 따! 오! 차! 따! 차! 따! 왕! 차! 따랑! 와, 존나 무섭겠다, 근데 이렇게 뛰어오면. 붕. 어, Dead Eye. Deadshot이었나?
Deadshot.
어. <laughs> 비슷했다.
Dead Eye? Dead Eye? Dead Eye? 아, 레드리.
어, 걔는 누구였지? 아, 걔는 호크아이구나. <laughs> 어, 이제 부메랑 한다, 부메랑. 부메랑! 오, 무기 뭐야, 얘. 스피드 포스. 오! 와, 얘는 순간이동하네? 오, 2단 점프도 이쁘네. 우와! 아, 이 부메랑으로 순간이동하네. 미나토네, 미나토. 근접 무기로 공격해 적의 shield를 제거하세요. 휘리릭! 간 다음에, 휘리릭! 간 다음에,
밖에 앰뷸런스 뭐고? 뭐고?
아, 이게 치명타 터지는 게 전부 다 터지네. 이렇게 하면. 오! <laughs> Shotgun!
와.
아!
근데 근접 공격하면 무조건 공중이 뜨나?
그런가 봐.
어.
근접 공격으로 약간 연속 공격하는 그런 게 아닌가 봐. 아니, shotgun은 마음에 드는데 못 잡네, 애가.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와, 발목 개 튼튼해야겠다. 어? 길 어디야? 그러게요. 사기캐네, 사기캐. 근데 달리기를 못함. 벽 탈 땐 빠르네. 짜증나게. 평지에서도 이렇게 뛰라고. 안녕, 친구들! 내가 왔다. 아, 타임!
숑!
F키 모임. 아, 왜 상호작용이 인데? 일시정지도 있네.
일시정지는 그 게임 갓겜이지.
할리는 못 봤어? 와, 부메랑 목소리 왜 이런데?
어던데 나 소리 껐다 이거. <laughs> 맞나 그거?
이러는데? 나도 이어폰 끼고 디코하고 있어서 잘 모르겠긴 한데.
이거 뭐 고장난 거 아이가? 봐봐봐.
아니다, 이거는 스피커로 나온다. 오.
오, 간지인데?
이쁜데?
올리고 있다.
우와! 우와! 우와!
지금 와이어 때문에 그러는 거가.
오! 어.
오!
아, 제 드론이 같이 다니는 거가.
그런가 봐.
어, 어,
아, 연속으로 못 잡아? 아, 컨트롤 눌러야 돼! 아! <laughs> 아, 컨트롤 누르면은 여기에다가 할 수 있고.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같네.
쉬프트. 아니, 저기 가자고 들어와! 일단 내려봐. 자, 우린 여기 있어. 그렇지. 저기 앞을 봐. 일로 오지 말고. 앞을 봐! 가자. Grapple! 놓아!
But I want again.
컨트롤! 한 번 더 휘두르고 싶은데! 아, 뭐야. 땅이 있네? <laughs> 땅이 있었구나. 한 번 더 휘두르고 싶은데라고 하던데.
Or hurtling at the ground. Gotta trust the process.
아니, 저기요. 강하, Airborne 중 Alt. 씨, 얜 또 Alt도 눌러야 돼? 여기 길 맞나?
아, 야, 캐릭터마다 그 command가 좀 이상하면
제대로 온 거가? 제대로 왔나 보네. 그러니까 다 너무 다르네.
좀 이상한데.
슝?
Surprise party? Is that why you're hiding? Well, I got some surprises of my own.
핫? 슝? 붕. 얘는 무슨 총이? 그냥 SMG인가 보다. 근접 공격 해보자. 오호호호! 피리릭! 어이? 뜬! 공중에 뜨면은 보정도 잘 되네. 닫기 전에 스페이스바를 딱 누르라고. 개어려운데 얘는?
<laughs>
여기? 지금? 아닌데? 지금. 해서 또 누르고 놓고 컨트롤 하고 여기서 또 스페이스. 가보자구. 슉 놓고
Come on, drone. Crime's awaiting.
슉 놓고 Grapple 슉 스페이스바
와,
Actually stuck the land.
grapple 스페이스바 grapple
Not like the junior gymnast finals.
스페이스바 Grapple.
Didn't stick that.
아, 여기 어디? <laughs> 보내버리네. 할리퀸이 좀 더 재밌긴 하네 확실히. 일단 저 데드셀은 절대 안 할 듯.
데드샷?
Hello, boys.
아, 데드샷이가
How's your going?
<laughs>
<laughs> 이름 개어렵네.
데드아이라 하자, 그냥. I'm dead라 하든지, 그냥.
Depends on us by partially with the buffet.
그래, 데드씨.
나 저 상어 새끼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샤크.
아, 그냥 샤크가. 아,
킹샤크네, 킹샤크. 데드샷 가면 안 쓰면 저렇게 생겼네.
윌 스미스네. 아, 윌 스미스가 영화에서 데드샷이었던 것 같다. 총 존나 잘 쏘는.
아, 진짜?
어, 총 존나 잘 쏜다.
킹샤크 명장면.
경찰들이 이제,
와씨. 킹샤크 입덕 영상이라는데?
어우씨.
<laughs> 트레일러인가 봐. 아, 그니까 이 사람이 편집한 건가?
아,
Some people claim that the Nahual is a descendant of an ancient shark god.
아, 이 영화는 왠지 저렇게 트레일러 했을 것 같다.
냠냠?
Zip off the tape.
<laughs> 냠냠?
아, 그래서 아까 얌얌 이랬구나, 아까 저분도.
<laughs>
I don't believe he would eat your
역시 맷집 신이네.
너 친구 먹을 거야? 아니.
You are a little idiot. Hungry.
Hungry. <laughs> 데드샷 명장면.
<laughs> 데드샷이 누군지 한번 보자. 윌 스미스 뭐지?
데드샷한테 빠지는 장면. 3분이나 되는데?
아, 윌 스미스가 데드샷 맞나?
플로이드 로턴이라는데? 담당 배우 윌 스미스 돼 있구나. 아, 이건 극중 이름인가봐.
아, 아, 데드샷은 별명이고 갑자기 데드샷 플레이하고 싶지 않나?
<laughs> 어.
근데 지금 얘 수갑 차고 있는데 풀지 말라 하거든 사람들이.
설마 사람한테 쏘나? 뭐 뒤에 군인 몇 명인지 다 셌다, 지금. 좆됐다.
<laughs>
좌표 다 확인했다, 지금. 다 찍혔다. 데드아이 활성화됐다, 레데리에서. 이제 땅땅땅땅만 하면 된다. 얘는 기능 고장 안 내나?
우리나라 총만 그런 거예요.
아, 그래?
어, 아, 나지, 나지. 와, 장전 존나 멋있게 하네.
와, 바꿨다! 레드도트에서, 어?
캔티드, 캔티드!
그래, 캔티스. <laughs> 와, 구멍 냈다, 구멍 냈다.
<laughs>
아니, 씨발, 공포탄으로 저 구멍 냈다고?
공부탄 아니다.
아, 그래?
어, 그냥 공부탄이랑 구라치고.
그래서 당신들 미친놈이구나 했구나.
어, 어.
부메랑. 상처만 남긴 부메랑? <laughs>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아이가, 이거.
<laughs> 맞다.
<laughs> 부메랑은 뜨지도 않노. 어? 탱고와 울라숑이 먼저 뜨겠다.
미치겠다.
그래, 부메랑은 관심 없다. 이랬는데 부메랑 개멋있는 거 아이가? 와, 데드샷 개 땡기는데? <laughs> 데드샷 아니면 킹샤크.
그래, 난 니 그럴 줄 알았다.
아, 나나우에가 이거네. 얘 본명인가 보네. 가자, 데드샷.
그래, 나도 내가 들으면 들으셔야겠다.
그래. 내가, jetpack 있어서 이동도 빠르고, 반격탄 잠금 해제, 반격 대상에게, 이것도 tutorial 좀 해주지.
Me.
아, 해주네. 호호! 호호! 호호!
잘, 잘 만든,
어이, 모아보시지, 모아보시지! 아, 새끼!
잘 만든 것 같은데.
부메랑이 사기 능력이라고요? 수어사이드 스쿼드. 데드샷이 제일 먼저 나오는데? 데드샷이 먼저 나오고요. 얜 뭐야? 여기서 나가자. 아, 도망쳐! 뭐, 야메롱다! 빡센데?
저건데?
뭐? 넘어가라고. 7일 전 C4 폭탄이 포함되어 있다. 우와! 나 옆으로 눌렀거든?
어.
지금 여기서 A 누른다? 이렇게 감.
Wait a minute.
지금 소름 돋았다. <laughs> 이런 모션은 참 기깔나네, 이거.
어? 아, 뭐 캐릭터 선택 걱정할 필요가 없네.
왜?
다 할 수 있네, 바꿔서.
어? 에이, 뭐야.
오, 부메랑 C4 던져서 와, 한 번에 설치 못했다. 눈치 보는 것까지.
<laughs> 방금 보면에 설치 못했지?
한번 떨어뜨리고 눈치까지 못 얻네. 우와, 권총, 불, 와, 이 뭔데, 이거? 어? 뭐야? 어? 오버워치에서 본 것 같은데, 여기. 여기서 이제, 이제 남자애가 박물관 왔다고 윈스턴 gauntlet으로, 아, 둠피 gauntlet으로 누구 딱 때렸다고.
똑같네. 비슷하네.
맞지? 아니, 물건 어떻게 훔치는데? 게임 벌써 막히는 거임?
Gotta be something in one of these cases.
아, 여기 있네. 아, 이거밖에 안 훔쳐? 저기 있는 건 안 훔치고. 어떻게 훔치는데? 아, 안 부서지구만. 근접 공격? 어, 됐다. 한 발만 더 쏘면 되는 거였네.
Hey, man, watch the glass.
I'm okay.
What the hell you got there?
Speed Force Gauntlet.
아니, 자막 개 작은데?
그러게. 아, 저게 부메랑의 능력이 아니었나 보네. 아, 이것도 그러면 배트맨 건가 보네. 갈고리총 쏘는 것도.
몰라.
저 생긴 게 박쥐 모양이네. 박물관에서 능력을 하나씩 훔친 거였네.
아, 아, 그리고 그 7일 뒤에 네가 그 tutorial 한 거네.
Found the Riddler's hat of invisibility!
그런가 본데? 투명 인간 모자? 어, 개 귀여운데?
<laughs>
샤크가 어디로 갔을까? <laughs>
비슷하노?
어, 뭐야? 그 반지 쓰는, 어, 맞네.
에잉?
얘가 나왔네.
빌런이가.
얘가 원래는 그거지. 영웅이지.
존나 촌스러운데?
그린 랜턴이라는데? 이러니까 마블이 더 잘 나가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디자인이 별론데?
<gasps> 저 사람이었어? 벌써 800만 명 모았대.
많은 거가.
이런 데선 많은 거 아니지 않을까? 손 딱 하면은 800만 명 사라지는 거 아님?
그러니까. 억대가 사라지지 않나? <laughs>
얘네가 마블보다 좀 약하긴 하네.
플래시 제 영화 진짜 재밌다던데.
플래시가 게임? 고글 쓰는 애?
그 졸라 빠르네.
고글 쓰면은 세상 느려지는 애.
세상이 느려지는 거가.
그런 것도 있던데. 그건 또 다른 앤가?
어, 난 그것까지 모르겠다.
At least
<laughs>
고글 쓰면은 느려지는 애는 다른 앤가? 하도 능력자가 많아가지고.
니나 내나 뭐 그 관심이 없으니까. 그 장면 멋있는데. 플래시맨 걔가 초고속으로 달리는데 슈퍼맨이 곁눈질로 이렇게 쳐다보는 거. 그 장면 개멋있는데. 플래시맨 개 놀랜다 이거.
프레시맨이 나오는데.
플래시맨이 아닌가?
<laughs> 맞을걸?
맞을걸?
아, 내가 말하는 퀵실버인가 보다.
아, 퀵실버. 걔는 빌런이잖아. 마블.
아, 그래?
마블 아이가 걔. 마블이다. 걔도 퀵실버 걔가 마블 빌런 중에서 아, 그럼 내가 다른 애랑 착각하나?
고글 쓰고 사람 구하고 있네.
아,
유후! 유후! 유후!
오,
유후! 이게 할리퀸이지. <laughs> 우, 우,
수? 아, 나는 샤크가 내 스타일인데. 뭔가.
뿡, 뿡, 띄우고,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띄우고, 바바바바바바바바,
Thank you.
쉴드, 아이, 어디 가노? 어딜 가노?
왜 또 괴롭히노?
부메랑이랑 플래시랑 악연이 있었나 보네?
아, 부메랑이 영어로 뭘까?
부메랑이 영어 아니야? <gasps> 너 좀 잔인한데?
뭔데, 어떤 영어 있길래 저러는데.
오! 배트맨!
어, 배트맨이네. 칼 보니까 배트맨이네.
아, 진짜?
브루스 웨인. 아, 쟤도 이제 악역이야?
어.
이 전이 같은 거 돼가지고.
어.
헐.
투명 인간 되려고 모자 쓴 건가?
<laughs> 개 귀엽네.
<laughs>
샤크도 쫀 거지?
달리기하고 그런 거 아무것도 못 쓰네, 지금. 어! 아, 이거 아까 그 간판 배트맨인가?
너무 어두운 거야, 이거.
어, 뭐야? 아, 왜 갑자기 이런 분위기로? 오, 뭐 지나갔다.
안 놀래는 꿀팁을 주더라.
뭔데?
미리 혼자서 미리 셀프로 놀래면 돼. 으! 이러면서. 약간 <laughs> 혼자서 막 놀래는 거지, 셀프로. 그러면 덜 놀랜대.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예 이제 계속 그렇게 그냥 뭔가 튀어나올 것 같다 싶으면 혼자서 미리 놀래는 거지. 그런 꿀팁을 주더라. <laughs> 잘한다, 잘하고 있다.
잠시만. 탄이 없다.
<laughs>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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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느낌 왔나?
휴. 아니, 도착했다고.
아,
어, 아닌데? 어? 더 가야 되네?
아, 개웃기네. 근데 방금 니 놀란 거가. 어, 죽었노?
어.
뭐 있었는데 못 봤다네.
Tragic irony. I feel like
몰라, 뭐 갈고리가 와가지고 나를 낚아채 가던데? 다 죽는 거 아이가?
어, 뭔데? 킹샤크 죽었나?
어. 캐릭터 강제로 바뀌었음.
아유, 다시 살아나겠지. 아니, 체크포인트로 가는 것도 아니고.
그래. 힐링 팩터 있겠지? <laughs> 근데 이거 왜 공포게임 됐는데?
아니, 미리 놀래라니까.
it'd be healthy for us to just
아니, 아무것도 없었다고.
<laughs>
어? 시체 발견! 시체 발견! <gasps> 좆됐다. 부메랑 네가 닦아놓은 길을 내가 가겠다.
킹샤크가. 아, 배트맨한테 이렇게 하나 이가. 전투력이 너무 차이 나는 거야, 이가.
배트맨이다, 얘가. 그러니까 조커가 쪽도 못 쓰지. 어, 뭐 나오겠다, 뭐 나오겠다, 뭐 나오겠다! 아닌데?
아이씨.
어, 이제 뭐 나온다. 이 딱 가면 뭐 나온다. 이 딱 넘어가면. 아닌데?
피할 방법이 없나?
어, 문이 열리네?
So long.
어? <laughs> 다시 닫는 건 뭔데? <laughs> 마지막이가.
아, 이제 이게 스토리인가 봐, 그냥.
one by one.
그런가 보다. 동료들이 하나씩 사라지네. 정말 익숙한걸. 어? 배트맨이 일로 갔어.
이제 공포 게임 같다. 근데 그 표식을 꼭 없애야 되나?
밟으면 뭐 터지더라.
너무 어둡다.
Criminal.
이제 그럼 플래시도 나쁜 애 되나?
They led me right to him.
전이가 되면은.
오!
와우. 어, 놓쳤다, 총알, 맞지? 잡았나? 어이구.
와, 배트맨 주먹 개 아프겠다.
저거 좋대지.
소리 좆된다.
제 슈트 개사기다, 이거.
아, 슈트빨이가 얘도.
목소리랑 다 슈트에서 나오는 거다, 이거.
아, 그래?
어, 그 음성 변조랑, 팀이랑 막 그런 거.
Alive? Of course, Brainiac. We're ready for phase.
얘도 왼쪽 귀 만지네. 채널 나중에 겹쳐서 엿들을 수 있는 거 아니? 와, 개 아프겠다. 뼈, 이빨 몇 개 나가겠는데?
차라리 뭐고, 한볼이지.
Hey, boss.
쟤는 힐링 팩터 없나?
Bad news. We found evil Batman.
<laughs> 그놈의 힐링 팩터.
배트맨 체험에서 살아남으세요.
He lured a bunch of guys and kidnapped.
아, 여기가 배트맨 체험장이래. 저 빨간 커튼 뒤에 배트맨 있나?
어, 아니네.
Certainly know how to keep a girl
캐두먼이네.
캐두머. 걔 영화, 걔도 영화 있지 않나?
쟤는 착한 애임. 어, 배트맨 왔다.
배트맨이랑 비슷한 느낌일걸? 나도 근데 캐두먼 모르겠다.
어, 부숴버렸다.
My father held trials like this.
어, 미안. 내 친구도 배트맨 개 좋아하는데.
나는 영웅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한다. 니는?
나도 뭐 딱히.
Hey, Waller, we're at the exit. Are you gonna spring up?
뭔데 얘는 또.
Are the spirits of your ancestors typically digital?
어? 어? 이 머리! 이 선글라스!
어, 다즈!
<laughs>
She cracked the lock.
어,
Thank you, strange holographic girl.
어, 심지어 보라색이야.
어?
어, 진짜 바지네.
와, 마이크 꺼져 있었네.
아.